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면 믿음 자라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8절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신분이 바뀌면 신분에 따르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이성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겠지만 결혼을 하여 남편과 아내가 되면 오해를 받을 만한 일을 피하는 것이 상식 아닙니까? 아이가 태어나 엄마 아빠가 되면 자신만을 위해 살지 말고 부모의 책임도 다해야 하지 않습니까? 신분이 바뀌면 신분에 맞게 살아야 하듯이 구원을 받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의와 불법이 함께할 수 없고 빛과 어둠이 사귈 수 없고 그리스도와 귀신이 조화될 수 없고 성전과 우상이 일치될 수 없듯이 믿는 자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맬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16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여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거처라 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집에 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 우리를 성전으로 삼으신 것은 말할 수 없는 큰 영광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면 당연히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부정한 사람들에게서 나와서 부정한 것과 분리가 되어야 마땅하지요. 거룩한 삶을 살면서 부정한 것은 만지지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되었음에도 우상과 어둠과 거짓과 더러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임을 명심하고 믿지 않는 자들이 행하는 부정한 것과 어울리지 않도록 철저하게 단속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거룩하신 성령은 거룩한 성전인 우리가 의지적으로 거룩하게 살아갈 때는 좋아하지만 의지적으로 더럽고 추한 삶을 즐기면서 산다면 근심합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여 좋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육신의 정욕을 피하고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감이 지혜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정결하게 되고 부정한 것은 떠남으로 성령을 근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거룩하게 살도록 도와주소서. 둘째, 주의 교회들을 살려주소서. 찬송 420장 너 성결키 위해 거룩함을 추구합시다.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멘.